안녕하세요, 슈퍼주니어 DN입니다. 우리 슈퍼주니어요. 자, 여러분, 어느새 2024년이 반이 지나고 드디어 또 즐거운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우리 애니 여러분들은 어떤 추석을 또 보낼지 너무 궁금한데 잘 보내고 계신가요?
자, 저희는 말이죠, 또 곧 나올 앨범과 또 새로운 콘서트를 열심히 준비하면서 여러분을 만날 생각에 또 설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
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
네, 자, 이번 추석도 또 우리 또 가족분들과 또 친구들과 또 주변에 또 사랑하는 여러분 이웃들과 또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행복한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모두 밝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. 남은 2024년도 저희 D&E와 함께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자, 그럼 지금까지 SUPER JUNIOR-D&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